맛있게 된 것 같아요. 아, 핏물을 흐르는 물에 깨끗이 세척을 하고 포크로다가 소금을 뿌려서 톡톡톡 해서 또 뒤집어서 또 한번 해주시고, 양파를 설탕을 또 이 상태로 밑으로 가게 그래서 20분을 찌겠습니다. 20분 뒤집어서 20분 해서 도합 40분 정도면은 맛있는 통닭구이를 맛보실 수 있겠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맛있게 된 것 같아요. 아, 40분 동안 애쓴 보람이 있네요. 아주 맛있게 익었어요. 이거를 이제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잘 익었다. 어허, 또. 그리고 제가 마트에 가서 여기 어울리는 소스를 또 한 병 사왔어요. 스리라차 소스. 아, 맛있네요. 속은 촉촉하고 겉은 바삭하고, 야, 진짜 내가 만들었지만 진짜 맛있네요. 또 집에 있는 또 양배추 꺼내가지고 또 이렇게 마요네즈하고 케첩에다 이렇게 또 같이 곁들여서 먹겠습니다.
이건 집에서 담근 이제 석박지무인데 단무지가 없으니까 뭐 단무지 대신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겠죠 뭐. 와, 이 소스가 참 맛있네요 이게. 매운 걸 제가 좋아하는데 매콤하네요 이게. 아, 좋다. 주저하지 말고 전화 자주 주세요. 자주 봅시다. 주전자 아시죠? 자, 원샷. 이게 6,000원의 행복 아닙니까? 6,000원. 네? 18,000원짜리 다 요만하고 조그만 게 오더라고. 근데 이거는 시장에 갔더니 제일 큰 걸로 6,000원. 와.
예전에는 통닭이 얼마였죠? 시장통에서?
아, 통닭 옛날에요. 옛날엔 몇천 원 안 갔죠? 3,000원? 시장 옆에 골목 같은 데서 누런 봉투라고 있어요. 노란 종이. 지금 잘 안 보이더라고. 노란 종이에다 싸서 그렇게 해서 이제 팔고 그랬죠. 그래서 그때 부잣집이라 통닭 먹고 그랬죠 뭐. 저희들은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못 먹고 자랐습니다. 그래서 요즘 또 18,000원 사 먹으려니까 너무너무 비싸가지고
통닭하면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? 에피소드?
<laughs> 많죠. 최고 맛있게 먹는 것은 설이라고 그래서 훔쳐 먹는 거. 저희 어렸을 때 고향이 시골이라 어린 시절에 그죠, 밤중에 친구들하고 놀다가 출출하니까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지는 사람이 가서 이제 닭을 훔쳐오는 겁니다. 닭 그냥 대강 잘라서 물 좀 넣고 무 썰어 넣고, 그러고서 시골에 가마솥에 다 있으니까 밤에 몰래 가마솥 불 떼가지고 그래가지고서 물 자작자작 해가지고, 그러면 지금으로 치면 그게 아마 닭 볶음탕 같아요. 아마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먹는데 왜 이렇게 맛있는지 그냥 그렇게 훔쳐 먹었죠 뭐. 그때가 제일 맛있습니다. 그렇게 해 먹기도 하고, 아니면 닭을 훔쳐가지고 인적이 드문 거기 가서 장작불 펴놓고 긴 쌀이나무에다가 통닭을 끼워서 돌려가면서 통닭구이죠, 통닭구이. 그래서 불에다가 구워 먹기도 하고. 뭐 지금 뭐 10년 전 얘기라 지금 괜찮아요. 이제 얘기해도. 그런 게 재밌었습니다. 진짜 재밌었어요. 아, 지금 큰일 나죠. 지금은 안 되죠. 그때는 어린 시절에는 서리라 그랬어. 서리. 훔쳐먹는 거. 그래서 재밌게 놀았습니다. 자, 주전자! 주전자! Yes! 완샷! 좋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바이바이. 고맙습니다. 바이바이.